얘들아 빨리 천천히 온네. 빨리 천천히 해. <laughs> 귀여워.
좋다.
맛있다.
어?
등산도 맛있다. 많이 먹지? 많이 먹자, 많이 먹자. 얘들아 많이 먹자. 수건 들고 왔네.
완전히 자연산이네.
형님들 화이팅 하라고 별풍선 좀 부탁드려.
아, 벌써 맛있다.
나 여기인지 몰랐다 진짜.
아, 뭐 하겠다.
딱 올라갈 때 허벅지랑 엉덩이 힘 꽉 주면서 올라가는 거 알지?
그래 그래.
어.
아, 왜 이래 힘들지 벌써?
야, 나 어지럽다. 왜 이래 어지럽다.
아, 하기 싫은데.
돌아갈래?
어?
돌아갈래?
어허이.
와.
산으로 돌아가자고. 우린 산 사람이었잖아.
아, 그래. 뭐, 기와, 니가 누군지 똑똑히 보여주자고.
어떻게 모르는데.
뭐 헬스장에서 5점만 빼고 와도 되겠나? 뭐 몸 최대한 가볍게 좀 만들려고.
아, 벅벅 빼라, 기와.
어.
올라가보자.
딴 것도 빼줄. 맛있게 먹자.
왼다리 벌써 실실하고.
야, 기운이 바짝 따라오네.
어, 맛있게 먹어라, 맛있게 먹자. 아.
어?
기운이 바짝 따라와.
이거 내 별명 킹홍기라 이거.
킹홍길이라.
이거.
앞에 킹이 계시카네.
어, 기와 맛있지?
어?
기와 많이 먹으래.
어, 고맙대.
아.
야, 이렇게 많이 차려줬을 줄 몰랐네.
<laughs> 에휴, 그래. 아. 어? 좆될 것 같아서 줘도 안 된다, 기와. 한번 견뎌봐. 기와 잘하네, 근데.
어?
니 끈기 있다.
저거야?
아니 첫날 치고 존나 존나 잘한테 진짜.
어, 잘한다. 100kg 넘는 아들 이래 잘하기 힘들다.
맞다. 이 생각해라. 지금 햄버기면 술 개 빨고 있거든. 우리 운동하고 있다 얘가.
아, 가자.
와. 저 돌아가자.
어, 씨발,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. 얘들아, 빨리 따라오네. 내가 누군지 똑똑히 보여줄게. 다음에 보여줘야겠다. <laughs> 빨리 오나, 얘들아. 얘들아, 빨리 천천히 오네.
어떻게 하는 건데?
빨리 천천히 해. <laughs> 어, 빨리 천천히 오고 있네.
야, 왜 힘들긴 힘들지?
힘들지, 근데 견디는 거지.
근데 첫날이 존나 힘들다.
에.
심장 개 터질 것 같고 다리 존나 아프고.
가고 원래 한 번도 안 가봤을 때가 제일 힘들다.
아 맞다.
거리 감각이 없기 때문에.
거리를 모르니까.
어. 근데 심각한 거다, 솔직히 말하면.
뭐가?
지금 속도 좀 더 노력해봐.
당연하지, 지금 몸무게가 110kg인데.
아, <laughs> 그래, 노력해봐. 노력하면 된다, 노력하면.
아니, 그런 생각 안 들고. 여기를 왜 오르기 시작했을까?
더 잘 올라야겠다 생각보다는 왜 오르기 시작했을까?
아, 애초에 오르지 않았더라면 고통도 느끼지 못했을 건데.
어, 개식하긴 하네. 아,
근데 몇 번 타다 보면 이게 또 별로 안 힘들지거든. 하면 희열 느낀다. 어, 강해지고 있구나 하면서.
그래. 기호 계곡 좀 물래, 계곡 좀 물래, 계곡 좀.
나는 근데 여기 말고 밑에 있는 게 좋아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하자, 오케이.
문찬이 뒤에 지친 돼지 있는데.
아, 물 물어, 물 좀 물어.
<laughs>
다 왔다. 진짜 이까지만 힘들다. 내 모든 걸 걸게. 덜 힘들다, 이제. 아니면 죽을게.
야, 기재. 아, 다 됐다, 다 왔다. 자주 오면 근데 이거 진짜 편해요. 진짜 아까 전에 기와이가 말했던 15분 만에 올라가고 그렇습니다. 자주 오면. 오랜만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다들 그래. 맨날 맨날 오면 진짜 빨리 올라가. 여러분들 처음에 등산할 때는 다리 많이 풀고 스트레칭 많이 하고 올라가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며칠 됐어요?
네? 아, 지금 한 80일 정도 됐어요.
아유, 현금 좀 있어요? 아, 농담입니다. <laughs> 가자, 한번 뛰어갈까 이제.
뛰어가고.
가자. 기아 먼저 뛰라, 니가 선발대로.
아니다, 문자.
아, 알았다.
먼저 뛰어도.
아! 으아! 으아!
깜빠레!
간발해! 그래, 그거야!
그래! 가자, 이거!
그거야! 니 할 수 있다, 지금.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못한다.
진짜 할 수 있다. 내 믿어봐.
야, 진짜 이거 오름 끝이다.
마지막 우회전 계단 끝.
진짜!
다 왔다. 전망대 보인다. 기아이 다 왔다. 여기가 끝이다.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다.
어, 장난이다. 무섭긴 하다, 문자.
와, 근데 끝이 여긴데 거기서 쉰다고? 아, 아직 공사 안 끝났네. 원래 여기가 전망대였는데 막혔네요. 전망을 못 보여드리겠다. 오운완, 오등완.